안녕하세요, 베어툴스 석호입니다. 요즘 날씨 참 덥죠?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고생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그럴 때 유용한 액세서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 제품이 어떤 형태냐면 임팩 드라이버 anvil에 꼽히는 부분과 같은 걸 이렇게 세 개를 딱 연결해 놓은 그런 고리가 되겠죠. 비트 홀더라고 그냥 부르기도 하고 quick change 비트 홀더, 퀵체인저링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상당히 편해서입니다. 대부분 작업을 할 때 타공을 하고 그리고 비트로 체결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데, 툴 벨트를 차고 여러 가지를 들고 다니면 땀도 나고 귀찮기도 하고 번거롭죠. 그럴 때 혹은 AS를 할 때 간단하게 챙겨가고 싶을 때, 또 공구함에 정리를 하고 싶을 때 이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에 보시면 이렇게 anvil에 꼽아서 사용을 하면 하나만 딱 꼽기 때문에 비트를 한 두세 개 정도는 더 가져가야 되죠. 그럴 때 이 제품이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비트를 뒤쪽으로 당겨서 딱 넣어주시면 고정이 되죠. 이렇게 딱 놓았을 때 이 비트가 결합되는 게 안에 구슬이 하나 들어있고 뒤로 당겼을 때 구슬이 빠지면서 이 비트가 빠지고, 그리고 집어넣고 이제 딱 놔줬을 때 이 구슬이 맞물리면서 이렇게 비트가 빠지지 않게 되는 역할을 하죠. 지금처럼 철제 비트를 하나 꽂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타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만능 멀티 비트도 하나 더 꽂고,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 두 개가 됐죠. 작업을 하고 난 뒤에 체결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드라이버 비트 같은 거를 하나 딱 꼽아서 세트로 가지고 다니시면 상당히 좋은 거죠. 이제 임팩 드라이버나 아니면 드릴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세 가지 비트 또 공구 하나로 작업이 다 끝낼 수 있는 거죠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형태는 다양하고 또 여러 가지 제조사에서 나오는데 꼭 제가 소개해드린 이 제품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제가 구입한 제품은 알덴사에서 나온 제품이고 금속으로 되어 있죠. 이런 형태의 제품을 구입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. 금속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고 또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도 있는데 파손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비교적 금속 제품이 좋겠죠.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뒤로 당겨서 비트를 빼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반대로 된 형태도 있습니다. 뒤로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걸 당기면서 비트가 같이 빠지는, 이렇게 잡아 뺄 때는 상당히 편하겠죠. 앞으로 당겨주면서 빠지기 때문에 허리춤이나 뭐 툴 벨트나 뭐 보관을 하다가 어디 딱 걸렸을 때 나도 모르게 이게 당기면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고정되는 부분의 홀더는 뒤로 당겼을 때 비트가 빠지는 제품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지금처럼 뒷부분이 타공이 되어 있는 게 있고 막혀 있는 게 있는데, 타공이 되어 있고 길이가 긴 제품을 고르시면 뭐 NZ 그리고 뭐 양면 비트, 뭐 MZ, NZ 가릴 거 없이 다 호환이 가능해지고, 또 뒷부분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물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쉽게 비트를 뺀 다음에 이 안쪽을 청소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또 이런 형태로 달려있는 제품은 빠지긴 하지만 이 열쇠 링 같은 걸로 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빼서 사용을 할 때 돌려서 하나씩 빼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만 꽂고 싶다 하시면 좀 번거롭죠. 근데 두 개, 세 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고 싶다, 또 혹은 두 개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라비나에 이게 딱 꼽혀 있는 그런 형태의 제품도 있으니까 그런 형태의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 한 가지 더 있는데, 크래스척에 사용되는 비트들은 이렇게 딱 집어넣어도 전혀 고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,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6.35 육각척, 그러니까 임팩 드라이버에 꽂을 수 있는 제품을 꽂아서 사용하는 그런 비트 홀더가 되겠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간단한 형태고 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용을 해보시면 수납성도 상당히 좋고 작업성도 뛰어나니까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편안하게 딱 찾아서 작업하시고 간단하고 간편하게 가서 AS 하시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가게 성장하는 베어툴스 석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